할렐루야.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 사람들의 특징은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며 승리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죽음을 이겼습니다. 히브리 십일 장 삼십오 절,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받기도 하며, 사렙다 과부는 믿음으로 엘리야를 통하여 죽은 아들을 되살림 받았습니다. 수넴 여인도 믿음으로 엘리사를 통하여 죽은 아들을 부활로 받았습니다. 베다니의 마르다와 마리아의 자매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통하여 죽은 오라비 나사로를 부활로 받았습니다. 모두 믿음으로 죽음을 이긴 승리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고난을 이겼습니다. 히브리 십일 장 삼십오 절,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청을 구차히 면하지 아니하였으며. 더 좋은 부활은 무엇입니까? 둘째 부활, 곧 마지막 부활입니다. 예수님 재림시에 받을 영화로운 부활을 말합니다. 저들은 악청을 받았다는 말은 북을 치듯이 죽도록 때린다는 뜻입니다. 기독교가 박해를 받을 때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으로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여러 종류의 악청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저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이런 죽음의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장차 있을 영광의 부활을 소망한다면 우리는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믿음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희롱과 채찍을 받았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만 충성되이 증거한다는 이유 때문에 제사장 임멜의 아들인 바스훌에게 매를 맞았고 많은 사람들의 조롱을 받았습니다. 사도들은 세술에 취한 자로 오해를 받았습니다. 바울은 염병 같은 사람, 미친 사람으로 취급을 받았으며 수많은 고통과 핍박, 수없는 굶주림과 목마름, 매맞음, 헐벗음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으로 세상을 이겼습니다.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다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베드로, 사도 바울이 결박을 당하고 옥에 갇혔습니다. 미가야 선지자도 옥에서 고생의 떡과 물을 마셨습니다. 그러나 감옥도 믿음을 가진 성도들에게는 아무런 위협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모든 시련을 이겼습니다.
돌로 침을 받았습니다. 선지자 스가랴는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다가 백성들이 던지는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스데반은 예수님 증거를 하다가 유대인이 던지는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으로 신앙을 지켰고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톱으로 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유대인의 전통에 의하면 이사야 선지자는 므낫세 왕의 우상숭배 강요에 불복하고 오히려 그 죄를 책망했기 때문에 그에 의해 나무로 만든 톱에 그 몸이 두 동강이 쪼개져 죽었다고 합니다. 믿음을 가진 성도는 어떠한 위협과 고통이 오더라도 이길 수 있습니다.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했습니다. 이세벨은 그 칼로 수많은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예레미야 시대 우리아도 그렇게 죽임을 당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세벨 역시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누가 승리자입니까? 믿음으로 순교를 당한 사람이 위대한 승리자입니다. 양과 염소의 가죽옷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습니다. 엘리야도 엘리사도 세례요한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역대 환난 시대를 살아간 모든 앞서간 성도들이 그랬습니다. 저들은 세상에서 발붙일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떠돌이 인생길을 살았습니다. 광야와 암혈과 산중과 토굴이 저들의 거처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하여 도망생활을 했습니다. 엘리야는 이세벨의 핍박을 피하여 호렙산으로 피하였습니다. 십일 장 삼십팔 절에 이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였도다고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핍박과 환난이 문제가 될 수 없었습니다. 세상적인 부귀와 영화가 그들의 마음을 돌려놓을 수 없었습니다. 어떤 고난이나 유혹이나 죽음이나 세상의 힘이 이들의 믿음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감당치 못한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의 원동력은 어디서 옵니까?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데서 옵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의 원동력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의 이 땅의 삶을 한마디로 말하면 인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철저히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인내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철저하게 예수님의 뒤를 따라간 삶을 살았습니다. 이들은 영광의 자리에 들어가기 전에 주님의 고난에 친히 동참했습니다. 그리고 승리했습니다. 누가 진정한 승리자입니까? 믿음으로 인내하며 세상을 이긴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한 사람은 승리의 면류관을 받습니다.
믿음으로 인내하며 사는 자는 마침내 세상을 이기고 하늘 위로가 넘칠 줄 믿습니다. 믿음은 인내하며 승리하는 것입니다. 아멘.